소위 이 양과 질의 밸런스가 미쳐버린 정말 최고의 교양과학서입니다. 이 책보다 과학 분야의 핵심 축이 되는 학문들을 잘 소개한 그런 양질의 과학책, 그런 교양과학 양서는 아주 상당히 찾기 힘들 겁니다. 제가 진짜 다 이 교양과학서란 교양과학책은 죄다 읽어보고 드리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믿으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조금 짧고 임팩트 있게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이번 달 이월의 선정도서에 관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북미팅 강연 주제는 과학 분야, 그 중에서도 속칭 과학의 축이 되는 핵심 분야라고들 하죠. 과학의 뿌리, 뼈대, 줄기를 이루는 핵심 주축 학문들에 관한 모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작년 칠월이었죠. 그때 이미 한 차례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인문학 북클럽에서 이 과학 분야를 주제로 제가 세 시간이 넘는 북미팅 생방 강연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땐 우리가 과학 분야는 처음으로 공부를 할 때라서 우선 첫째로 과학사, 즉 과학의 역사를 개괄해주면서 이와 동시에 이 과학이란 학문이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지향하는지 그 구체적인 철학, 즉 과학 철학을 아주 잘 정리해준 그런 현대판 고전에 해당되는 책을 한 권 선정해드렸죠. 그리고 그 책을 제가 북미팅 생방송 강연 때 아주 상세하게 해제 및 해설을 해드렸습니다. 무려 세 시간이 넘는 강의였죠. 현재 우리 채널 멤버십 회원이신 분들은 지금 당장이라도 바로 그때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녹화했던 북미팅 생방 강의 세 시간 풀 버전을 멤버십 전용 재생 목록에서 회원 전용 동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과학사 개론 그리고 과학철학 개론을 공부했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과학 분야를 탐구하기 위해 업그레이드해서 공부해야 할 영역 내지는 과학 분야의 주제의식이 뭘까요? 간단하죠. 바로 과학이란 학문 분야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해당 하위 범주로서의 학문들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하위 범주에 속하는 개별 독립적인 학문들 각각이 무엇을 어떻게 탐구하는 학문인지, 또 그럼으로써 그 학문이 과학 전체의 핵심적인 일부 혹은 핵심 베이스로서 어떠한 역할과 존재 의의를 띠는지, 이걸 정복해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과학이란 큰 울타리 안에 담긴 학문들 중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주요 학문들 각각의 메타 컨셉을 장악해야 하는 거죠. 이걸 정복해야만 과학이란 하나의 추상적인 학문 분야에 대해 여러분들 나름대로 인지적인 스키마, 즉 구조화된 생각의 밑그림이라는 걸 갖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비유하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우리의 몸을 연구한다고 칠 때 인체라는 건 뭘까 하고 이 총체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방식이 과학사 또는 과학 철학 공부에 해당된다면, 우리 몸을 구성하는 신체 기관들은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 하고 이 세부적인 측면으로 분화시켜 접근하는 방식이 과학의 재분야를 공부하는 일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과학의 재분야 공부, 즉 과학을 이루는 각 핵심 학문들을 아주 면밀하게 토파보는 작업, 바로 그 작업을 이번 우리 언어의 정원 멤버십 브이브이아이피 인문학 북클럽 이월의 선정도서와 제가 이월 말에 진행해드릴 북미팅 생방송 해설 및 해제 클래스를 통해서 아주 그냥 깔끔하게 마스터해버리자는 것이 제가 이번 이월 우리 인문학 북클럽 주제를 과학으로 잡은 이유이고요. 제가 세상에 있는 그 수많은, 정말 그 많고 많은 책들 중에서 유독 이 책을 이번 달 선정도서로 택한 이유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과학의 뿌리, 또 뼈대, 이 줄기가 되는 핵심 주축 학문들을 한방에 이해하는데 가장 분량도 적당하면서 어렵지 않은 문체로 쓰여 있고, 그러면서도 중요하고 본질적인 내용들은 다 다루고 있는, 소위 이 양과 질의 밸런스가 미쳐버린 정말 최고의 교양 과학서입니다. 이 책보다 과학 분야의 핵심 축이 되는 학문들을 잘 소개한 그런 양질의 과학책, 그런 교양과학 양서는 아주 상당히 찾기 힘들 겁니다. 제가 진짜 다 이 교양과학서란 교양과학책은 죄다 읽어보고 드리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믿으셔도 됩니다. 아마 이 책은 한 오 년 아니면 한 십 년 정도만 지나면 이 과학 분야의 책으로선 현대판 고전이 될 겁니다. 그 정도로 좋은 책이고요. 그 정도로 효율성 좋은 가성비 갑의 필독서입니다. 여러분들이 가끔 우리 북클럽 선정도서 관련해서 이런 질문들을 자주 하세요. 제가 고삼인데 이 책이 수능 국어에 도움이 되나요? 제가 대입, 뭐 편입 논술을 준비하는데 이 책을 봐도 되나요? 제가 대학생인데요. 제가 대학원생인데요. 이 책이 제가 배경 지식을 갖추는데 도움이 되는 책일까요? 아... 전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와 같은 질문사항들에 대해서 조금은 염증이 나고요. 네, 살짝은 <laughs> 싫증이 나요. 약간은 지겹다는 의미예요. 제가 항상 제 개인 수업 때마다 또는 이 유튜브 공개 내지는 비공개 강연 영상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자주 말씀드리는 그러한 공부법 명제들이 몇 개 있죠. 일단 지식이 지식을 낳는다. 또 이런 명제들도 많이 말씀드렸죠. 지식의 상방을 뚫어버리면 이 하방에 있는 지식들은 껌처럼 쉬워진다. 지속적으로 레벨과 차원을 높이는 상승지향형 공부법만이 공부의 왕도라면 왕도다. 자, 앞선 질문사항들에 관해서 제가 대답을 드릴게요. 수능 국어 배경 지식에 도움이 되냐고요? 논술 배경 지식에 도움이 되냐고요? 대학생활, 뭐 대학원 생활에 유용한 지식들이냐고요? 네, 도움이 됩니다. 그것도 아주 차고 넘칠 만큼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언어의 정원 브이브이아이피 인문학 북클럽은요, 어떤 학문 분야든 그 학문의 최전방, 최전선에 있는 고급 지식들만 다룬다고요. 교과서라든가 뭐 각종 시험 등에 나오는 지식 정도는 우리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에서 다루는 내용들에 비하면 솔직히 뭐 지식이 아니라 그냥 정보죠.
정보, 인포메이션 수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색이 다르고 차원이 다르고 레벨의 층위가 다른 이 상급의 지식 정보들을 섭렵함으로써 그보다 아래 단계의 지식 정보들을 아주 손쉽고 빠르게 장악하기. 그게 바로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공부법 모토입니다. 이번 이월은 과학이라는 지식 분야에 있어서 그러한 최전방, 최전선의 인문학 공부를 하겠다는 뜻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 채널 강의 영상에서 늘 그랬듯이 오늘 강연 내용과 관련한 과제물, 과제 콘텐츠를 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직접 쓴 과제 결과물이라든가 뭐 스피치, 에세이, 논술 글쓰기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으신 경우, 또는 영상 발제문에 대해 제가 직접 작성한 예시답안이 필요하신 경우, 그 외에도 국어공부법이라든가 뭐 인문학 공부법, 독해법, 독서법, 시간관리나 멘탈관리 등에 관한 클리닉 상담 및 코칭이 필요하신 경우 영상 아래쪽 설명란에 적힌 일 대일 온라인 상담 링크를 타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자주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유튜브 강의를 그냥 보고 듣는 걸로만 끝내는 것보다 직접 글로 쓰고 말로 표현하는 것만큼 자신의 인생을 혁신적으로 바꾸는 공부법도 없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삶 절대 썩히지 마시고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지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